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이스터 부활절 맞이해서 우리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 우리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다시 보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이런 부활절을 어제 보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부활을 믿으십니까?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이 부활을 사람들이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어떻게 설명하는가? 예수님은 사실 죽은 게 아니다. 기절했다가 다시 정신을 차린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여러분 어, 그런 일들이 가끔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죽었다고 생각해서 장사 지내고 있는데 어, 한 며칠 지나서 어, 장례식 에, 진행 중에 어, 그냥 어, 깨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느 나라인가 그 풍습에 보면은 관에, 관에 종이 이렇게 작은 방울들이 매달려 있다고 하는 그런 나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에서 사람이 다시 살아나면, 방울이 흔들리면 아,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실제로 죽은 것이 아니라 어, 기절한 것 아니냐, 기절했다가 정신을 차린 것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어, 밤새도록 신문을 당하시고 어, 채찍으로 맞으시고 그리고 어, 십자가의 고통을 어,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어, 이런 이 십자가, 어, 십자가는 가장 잔인한 어, 형벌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런 이 십자가, 음, 십자가에서 달려 죽는 이유는 어, 이런 이 온 몸을, 온 몸을 양팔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 보통 이제 십자가형은 어, 양손에 못을 박지 않습니다. 그냥 묶습니다. 양 어, 팔을 묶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특이하게 양손을 어, 큰 못으로 박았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는 이유는 이 온 몸을 뭘로 지탱하냐면 양팔로 지탱합니다. 그러니까 숨을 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죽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어, 로마 병정이 죽었나 살았나 확인하기 위하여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그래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한 고통 가운데에서 어떻게 그냥 기절할 수가 있겠습니까? 죽지요. 여러분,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았습니다. 그리고 장사를 지냈습니다. 그 물과 피가 어떻게 다시 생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다시 정신 차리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절, 그건 아니다. 또 어, 성경에도 나오는 그런 이야기인데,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어, 예수님의 무덤을 로마 병정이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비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다 도망갔습니다. 요한, 나이 어린 사도 요한 빼놓고 나머지는 다 도망갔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어떻게 다시 돌아와서 로마 병정들을 없이 하고 그들을, 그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갈 수 있을까요? 그런 용기가 어떻게 갑자기 생겨났을까요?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거짓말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실제로 죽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거짓말하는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걸 거짓말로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순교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평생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여러 모양으로 그들은 순교를 당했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거짓말할 사람이 있을까요? 예수를 믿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누가 자신이 한 거짓말 때문에 순교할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나 다른 제자들은 다 자기의 목숨을 사랑해서 도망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예수님, 죽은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거짓말하면서 여러분 도망갈 수가, 아, 순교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어, 부활에 대해서 아, 아 그건 철저한 거짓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말 되려면, 여러분, 어, 예수님의 부활을 최초로 증거한 여인들, 막달라 마리아나, 여러분, 이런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최초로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이게 거짓말을 하려고 한다면 이 여인들의, 여인들을 최초 증인으로 세워서는 안 되는, <coughs> 죄송합니다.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여인들의 증언은 증언이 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여인들은 그 당시에 법정의 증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인들의 말을 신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것을 어, 이야기하려고 한다면, 증언하려고 한다면 남자들이 그것을 먼저 보고 증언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신빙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인들이 하는 말은 신빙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부활을 거짓말로, 어, 거짓말로 증언하려고 하면은 여인들을 증인으로, 최초 증인으로 세울 것이 아니라 남자들, 신뢰할 만한, 아, 저 사람이 말하면 믿을 만해 라는 그러한 사람들이 증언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인들이 증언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았다. 한꺼번에 오백 명이 모여 있을 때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어, 나타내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예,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오백 명이 한꺼번에 이런 뭐에 홀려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어, 과학적인 그런 사실이 아니다. 이런 과학이라는 것은 뭡니까? 실험을 통해서, 실험을 통해서 증명될 때 그것을 과학적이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게 어떻게 사람을 죽이고 그 사람을 다시 살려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람의 과학으로는 여러분 이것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완전히 죽은 사람, 삼 일 만에 다시, 그러니까 하루 이틀 정도면 뭐 기절했다가 다시 살아날 수도 있겠지만 완전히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여러분, 나사로 같은 경우를 보십시오. 나사로 같은 경우도 죽어서 삼 일이 되어서 냄새가 났습니다. 이미 장기는 썩고 부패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다 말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외치실 때 나사로가, 죽은 나사로가 살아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과학이 모든 것들을, 세상의 모든 것들을 어, 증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과학이 증명할 수 없습니다. 증명할 수 없는 신비한 세상에 이런 일이 라는 그러한 우리 티비 프로가 있는 것처럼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부활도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세속적인 그러한 역사가들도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계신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여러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뭐 여러 가지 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연을 보고 우리의 양심을 보고 하나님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그리스도 예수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을 만한 증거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날 사랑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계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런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여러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우리에게 증거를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인 증거라는 것입니다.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가 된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부활하셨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 모든 사람, 남자, 여자, 흑인, 백인, 여러분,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든 종류의 사람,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다 믿을 만한 증거. 예수를, 예수가 역사적인 인물이다. 이런 이 증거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 가장 확실한 증거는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된 우리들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된 우리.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내일 또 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더 깊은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면 그 부활의 놀라운 사건이 여전히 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부활될 줄을 믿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가 담대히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확실히 믿고 하나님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오늘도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어, 사랑하는 성도들 이 부활에 에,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그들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부활시켜 주실 줄을 믿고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부활의 증인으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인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정대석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Easter Monday 휴일입니다. 여러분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월요일은 우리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월요일 여러분 저를 위해서 우리 또 어, 김소라 전사님, 그리고 또 교사로 수고하고 있는 강석창 집사님, 또 주일학교 교사들, 한글학교 교사들, 또 목장의 목자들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먼저 된 저희들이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저희들이 더 큰 은혜를 받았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령 강림 주일 될 때까지 저희가 성령에 대해서 더 깊은 말씀을 저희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먼저 눈을 떠야 다른 사람들을 인도할 수 있는 줄을 아오니 아버지 하나님, 섬기는 저희들이 충성된 마음을 가지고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